우와, 타조고기.
고기 엄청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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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노랬다, 노랗다.
메론 같은데?
우와.
색깔이 되게 영롱하다.
와,
냉장고에 넣어놔 진짜 차가워요.
그렇게 크진 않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크진 않아.
매끈매끈해.
그거? 깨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 이렇게 두꺼운데 어떻게 깨고 나온 거야 얘네들?
별로 크.
생각보다는 안 크다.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
근데 깨는 게 문제야.
와, 우와, 깼어.
우와! 이런 막이 있어. 근데 약간 공룡알 같지 않아요?
이 껍데기가 엄청 신기하다. 깨도 이게 안 퍼지네.
으, 느낌 이상하다.
노른자가 붙자 붙자 붙자.
아, 근데 너무 크니까 좀 징그럽다. 부으면 돼, 부으면 돼, 부으면 돼.
됐다, 됐다.
괜찮은데?
우와!
우와.
우와!
보름달이다, 보름달.
이거 뒀다가 쓰자. 이거 뒀다가 그릇을 쓰세요. 살짝 끝을 조금 해가지고 피해 밥그릇 하자.
어, 그럴듯해.
<laughs>
좀 뭔가 그럴듯하네.
보름달이다, 보름달.
찰랑찰랑.
와, 나 깠을 때 다 노른자인 줄 알았어.
노른자밖에 없지.
진짜 꽉 차있는 느낌.
어. <laughs> 이게 노른자가 색깔이 이렇게 연해?
노른자 분리 해볼게요. 터질 것 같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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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좀 넣어주면 안 돼요? <laughs> 어, 그렇게. <laughs> 손 씻었죠?
씻었지, 당연히 씻었지.
아, 그냥 들어봐.
잡아봐봐, 잡아봐봐, 잡아봐봐.
그냥 들면 돼. 그냥 들면 돼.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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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면 돼.
그냥 들면 돼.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노른 노른자 말이 수란 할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항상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수란을 하면 노른자가 작아. 알지 뭔지 알지?
아, 아, 알지, 알지, 알지.
노른자에 그 묻혀먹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데 작아.
알지, 알지, 알지.
그게 너무. 어, 이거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수란하면 면은 다 졌다.
그럼 수란을 할 거야, 진짜?
수란 괜찮다니까. 누가 타조알로 수란을 하겠어? <laughs>
어? 계란, 메추리알, 타조알. 자, 처음으로는 메추리알 머랭 대결 만들게요.
아니 그럼 당연히 어.
어.
어, 메추리알 힘 조절 실패.
이거 봐, 귀엽지?
메추리알 봐봐, 너무 귀엽다.
이거 봐, 귀엽지?
너무 귀엽다.
내가 양이 많아. 내가 내가 봐봐.
왜 많지?
내가 양이 많아. 내가
내가 제일 많아.
왜 많지?
아니 뭐래 봐봐. 내가 제일 많지.
왜 많지 근데? 시, 시작!
어, 힘들어. 아, 와! 아! 뚝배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뚝배기!
오케이.
오.
일 등! 메추리알 머랭.
아.
둘, 셋, 됐어.
아, 그건 된 거네.
이거 본게임 아닐까?
한번 먹어볼래요?
오케이. 이거는 이제
내 건 안 됐어, 안 됐어.
오케이.
이제 본게임, 본게임.
본게임이다. 여기야, 요거!
요거는 이제 깨는 거부터 다. 섞고 다.
네, 깨는 거 다 해서. 근데 요거는 흰자를 해서.
아, 뭐야!
잠시만.
아, 이 사람, 아, 게임 못하는 거 같이.
아니, 왜 이러세요?
아.
자, 요거, 요거 진 사람이 타조알 머랭치기. 다.
아, 다 혼자?
다.
와우.
지금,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혼자 다.
노른자 어떻게 나눠요?
준비, 시작!
노른자 어떻게 나눠? 노른자 어떻게 나누냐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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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옮기고, 옮기고, 옮기고.
아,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라고?
어.
됐어, 이러면 됐어?
어, 시작이 너무 늦는.
야, 빼는 것도.
와우, 속도, 속도.
뚝배기!
아 진짜
혼자 입에서 혼자 입에서.
뚝배기.
하나, 둘, 셋, 됐어.
어.
뚝배기.
꼴찌. 이번 타투 형님 거 그런 느낌. 삼 번.
금방 해 이거.
그래, 금방 한다 이거.
금방 해.
아, 진짜 할 말이 없다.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한 삼십 분 해야 될걸?
오 분이면 한다, 오 분이면.
타투 형님이면 오 분이면 된다.
우리 다음에 타조알로 이거 대결해볼까?
싫어요.
아.
좀 빨리 해. 좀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그렇지, 그렇지.
아.
저러면 십 초도 못 할 텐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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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어이, 펌핑 펌핑 펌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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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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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천천히 하면 그냥 이게 실패하는 거야.
맞아.
음.
타투 형 한번 보여주자, 타투 형.
예, 이거 지우면 돼요 그냥?
렉 빨라서 렉 걸린다.
와, 확실히 빠르네. 어.
근데 어떻게 이 행위를 이렇게 잘하지? 이거 이렇게.
와, 이 전신 운동이야. 복근에 힘이 들어가.
그건 좀
나 복근에 힘이 들어가네, 이 복근에.
육십 그램
와, 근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네.
양 엄청 많을 것 같다.
어, 아, 힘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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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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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
넣고 또 해야 돼. 넣고 또 치고.
자, 어, 힘들어. 어, 힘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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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빠르게 왔다 갔다.
갑자기 릴레이가 됐어.
난 최선을 다하고 있어.
뭐 요란하긴 한데.
흘리면 안 된다.
아, 빨리 쉬지 마, 쉬지 마, 쉬지 마.
진짜 마. 힘들다 이제.
어, 어, 손목 아파, 손목 아파, 손목 아파.
쉬지 마, 쉬지 마.
아, 안 되겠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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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진짜 잘 됐다. 말도 안 된다, 맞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나는 아까 뒤집을 때 좀 쫄았는데, 봐봐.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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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그러니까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그냥 생크림 같아, 생크림.
생크림 같아. 와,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이대로 보면은 맞죠?
어, 이런 느낌.
아, 어떻게 이렇게 되지?
이거 자를까요?
네네네네.
오! 만져봐봐. 느낌 되게, 되게 괜찮다.
어.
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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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순두부, 순두부.
어떻게 이게 이렇게
오, 진짜 순두부 느낌이다.
그러니까, 어, 느낌 이상해. 근데 이게 꼬리가 생기던데 그런 거 안 생긴.
일단
내가 봤을 때 머랭이 안, 그만큼 안 됐다.
다 치자 그럼.
되네 되네.
바큐 모양인데?
그러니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버터링, 버터링.
너무 크다.
이 모양으로 해주면 안 돼요?
이거 똥 같잖아요.
다 이 모양으로 하더라고요.
왜 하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
오, 잘한다. 아니네.
깜짝 놀랄 준비는 돼 있겠지?
오, 더 돌리면 되니까. 한 시간 반 어떻게 돌리냐?
한 시간 반을 돌려야 돼요, 머랭이?
어.
절대 없어 이런 기사.
됐다, 됐다.
근데 의외로 맛은 있을 수도 있어.
어? 잠시만.
왜?
진짜, 진짜 엉망진창이다.
<laughs> 봐봐. 모양 그대로 유지가 되네.
아, 이제 되네.
<laughs> 이거 그거 알죠? 이거 과자, 과자.
한번 먹어볼까? 이거 원래 이런 거예요? 나 머랭 쿠키를 먹은 적이 없어요. 어, 잠시만, 이거 다 부서진다.
아니 이게 쿠키라고? 쿠키가 아닌데 이거.
다 부서진다. 우와.
와,
똥망! 이게 집어지질 않아. 맛이, 맛이 없진 않다.
달다.
먹어본 맛이긴 한데. 솜사탕?
<laughs>
<laughs> 똥망!
사만 원짜리 흰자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laughs> 오, 이거 잘 떨어졌다.
계란도 아니고.
근데 쿠키 같진 않아.
완성된 거 혹시 그거 있어요? 사진?
완성된 거? 모르겠다. 일단 우리 끌까?
네, 끄죠, 끄죠, 끄죠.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